大和砲、充填開始します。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 40대 부부 가쿠스입니다. 식사들 했습니까? <laughs> 예. 날이 이제 많이 따뜻해졌죠? 예. 엊그저께는 와, 낮에 진짜 산에 갔는데 더워가지고 막 온몸이 땀으로 젖어가. 보자. 지금 오늘이 이제 어린이날 지나고 5월 6일 새벽이거든요. 5월 6일 새벽인데 시간 참 잘 갑니다. 제가 엊그저께 바로 이제 새해가 온다고 영상을 찍은 것 같은데 벌써 이제 지금 이제 5월달 이미 이제 들어왔으니까 초입에 이제 지나고 나면 뭐 거의 또 이제 올해 벌써 반땡이 가는 거니까, 예. 그래, 어떻게든 계획대로 다들 잘들 하시는가 모르겠습니다. 딴 거보다 지금 이 사태 때문에, 예, 코로나 이것 때문에 다들 힘들어가지고 특히 자영업 하시는 분들, 뭐 자영업만 그렇겠습니까만은 뭐 자세히는 모르겠습니다만은 뭐 직장 다니시는 분들 뭐 회사에서도 뭐 많이 뭐 그거 되고 하던데, 예, 여튼 참 많이 힘듭니다. 다들 많이 힘들고 경제적으로 일반 우리 국민들이 경제적으로 힘든 게 가장 빨리 와닿고 가장 체감에 있는 제일 큰 고통이죠. 예, 제일 큰 고통이고. 게임장 다니시는 분들, 오늘 제 돌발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게임장 다니시는 분들 게임 치시다 보면 이제 돌발 한 번씩 뜨죠. 돌발. 그러면 돌발이 뭐냐? 그러니까 그러면 보자. 그럼 다시 옛날 바다 얘기로 하면 바다 이제 요즘 뭐 틀린 그림 찾기, 그림 맞추기 이런 거 말고, 그러니까 일단 밤이 와야 돼요. 맞잖아요. 일단 밤이 오고 쉽게 말하면 뭐 거북이 날고, 처음에 해파리가 먼저 뜨고 거북이 날고 밤을 연장해 주면서 상어 날고 고래 날고, 그래야 이제 그림이 뜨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큰 그림이 뜨는데 그림을 한번 보는데, 근데 그 밤도 안 왔는데 맨 땅에, 그러니까 맨 땅에 돌발 때려요. 그러니까 맨 땅에 고래가 갑자기 등장한다든가 맨 땅에 갑자기 상어가 등장한다든가, 그게 돌발이죠. 물론 상어 돌발도 있고 고래 돌발도 있고. 그러면 뭐냐, 딱 호불호가 갈리는데, 근데 내가 봤을 때 이제 게임에 대해서 그림에 대해서 그러니까 꼭 바다 이야기뿐만이 아니라 뭐 야마토면 야마토, 뭐 예를 들어 하늘이면 하늘이, 창공, 온천, 기타 등등 쭉 요즘 흘러오는 기계까지 다, 내가 뭐 요즘 기계들 종류들은 다 모르겠는데 그림에 대해서 조금 읽으실 수 있는 사람, 그러니까 한마디로 게임기 패턴에 대해서 조금 아시는 분들은 돌발을 대체적으로 좀 싫어해요. 좀 싫어하시는 편이고, 그리고 이제 그냥 막 아무 생각 없이 게임하는데 돌발이 뜨니까 그러니까 전혀 기대도 안 하고, 야 이거 밤 안 오나 하고 이제 그냥 막 똑딱이 얹어놓고 뚝뚝뚝뚝뚝 그림은 이제 진행되는 것만 보고 있는데 갑자기 막 고래가 빵 떠, 갑자기 막 상어가 빵 뜨고, 예. 그러니까 돌발 때리면 와 돌발, 돌발이네 이러면서 이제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일단 돌발에 대해서 좋아하시는 분들은 일단 왠지 기대하지 않았는데 뜻밖의 행운, 진짜 뜻밖의 행운 맞잖아요. 뜻밖의 생각지도 않은데 상어가 나와고 50만원 주네, 상어가 날라와 100만원 주네, 고래가 와가 200만원 주네, 고래가 와가 250만원 주네, 돌발로 때려가지고. 맞잖아요. 그러니까 왠지 공짜 비슷한 보너스 받는 기분. 예, 돌발이 일단 기분은 좋죠. 근데 이 돌발이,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제가 봤을 때 조금 게임에 대해서 아시는 분들, 질라이 분들 돌발을 싫어하는 게 뭐냐면 그분들은 패턴을 좀 읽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한 일주일째 이 룸에 잡혀가지고 이제 이 정도 돈이 투입되고 기계가 돌아서면 이 룸을 벗어나가 다음 룸으로 가는데, 그 다음 룸도 하마리 룸이 아니면, 하마리 그러니까 이제 쉽게 말하면 빠는 퍼센테이지가 잡혀있는 룸이 아니면 보통 하마리 룸이 한두 룸이 잡혀있으면 그 다음 룸은 본전 비스름하게 아니면 본전 이상으로 뱉어주는 룸이 많거든요. 쭉 제가 패턴을 봐도 그래요. 왜? 너무 일방적으로 빨아버리면 진상이 나버리니까. 그럼 또 일방적으로 내줘야 되니까. 그러니까 프로그램이 그렇게 안 돼 있습니다. 안에 들어가지고 그래프를 쭉 보다 보면 각 룸마다. 예. 그럼 뭐 이 사람들은 딱 자기들이 예상을 해요. 아, 지금 여기서 한 100장에서 150장, 뭐 150장에서 200장 정도 더 먹고 나면 이제 그림이 터지기 시작한다. 큰 그림이 바로 오든 안 그러면 낯그림으로 자주자주 뱉어주던 그림이 올 때 됐다 라는 걸 그분들은 나름대로 패턴을 읽죠. 특히 붕어눈깔 같은 손님 같은 사람들은 거의 쫙 읽어요. 그 양반은 진짜 대단해요. 진짜 대단한 게, 안 할 말로 나도 이것저것 골치 아픈 생각 안 하고 그 사람처럼 그런 촉이나 읽을 수 있는 감각이 있다고 하며 게임장 다니면서 나도 그 양반처럼 게임장 다니면서 게임하면서 손님으로 대우받으면서 돈 벌지, 돈 벌면서 먹고 살지 말라네 이 게임장 하겠습니까? 맞잖아요. 그렇다고 작은 돈 버는 것도 아니에요. 일반 연봉으로 따지면 전에 내 이 영상에 앞에 찍었는데 엄청나죠. 오죽하면 그 양반이 내 가게만 다니면서 통장을 보여줬다니까 내한테. 여튼 그런 사람들은 돌발이 뜨면 일단 싫어하는 이유가 뭐냐면, 예를 들어갖고 100만원을 더 빨고 200만원짜리가 오거나 100만원을 더 빨고 50만원부터 시작이 돼야 되는데 100만원짜리 돌발이 중간에 와버리잖아요. 빠는 타임에 조금 더 먹어야 되는데 기계가 좀 더 먹고 뱉어줘야 되는데, 그러면 100만원만큼 그만큼 시간이 delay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중간에서 50만원짜리 돌발을 잡으면 50만원 비스무리하게 기계가 더 먹어야 이제 자기가 원하는 그림을 뱉어주는 거죠. 그러니까 시간이 더 걸리는 거야. 그러니까 일단 기대를 하고 목적을 가지고 이 다이에 앉아가지고 쑤시는 양반들은 돌발이 뜨게 되면 아, 인상부터 딱 써요. 아, 이거 돌발로 뜨노. 아, 내 진짜 막 시간 각으로. 왜? 일단 시간이 많이 소비되니까 싫은 거고, 또 그 다음은 현실적으로는 뭐냐면 돌발이 뜨는 거는 좋은데 환전이 크다 했잖아요. 환전이. 그러니까 돌발이 뜸으로 해가지고 돌발은 잡았지만 내가 50만원 넣은 거 50만원 받았지만 환전을 하게 되면 5만원은 악하니까 손님은 환전을 10% 똥을 떼야 되니까 그러면 결국은 5만원 꼬란 거야. 맞잖아요. 돌발이 안 뜨고 50만원 먹고 바로 뱉어버렸으면 내가 보고자 하는 그림에 대해서 아, 이 정도 뱉었으면 이 기계는 이제 또 별로 이제 메리트가 없다라고 빠져나올 때까지 그냥 딱 잡고 털고 나오면 되는데, 그 중간에 또 50만원 또는 100만원짜리 돌발을 던졌기 때문에 만약에 고래가 와갖고 150만원, 200만원, 250만원짜리 뱉었다 치면 그러면 그만큼 더 길어지겠죠. 근데 고래 돌발 같은 경우는 이제 바다로 얘기하면 고래가 어쨌든 제일 큰 시상이잖아요. 최하 200만원부터잖아요. 물론 뭐 개변주 한 거에 따라 그림장 넣는 거에 따라 150만원부터 가는 데도 있고 250만원부터 가는 데도 있는데, 제 같은 경우는 예전에 바다를 돌릴 때 센터 포초가 350만원짜리까지 돌렸었거든요. 350만원짜리 이제 기계 개변주를 한 거죠. 그러면 그런 거는 돌발이 돌발로 떠버리면 오히려 좋아하지. 왜? 내가 기대하는 그림이 200만원 또는 250만원, 300만원짜리였는데 돌발로 300만원, 350만원을 때려줘 버렸으니까. 맞잖아요. 그러면 자기가 목적하는 기대하는 그림이 안 올라와도 상관없어, 이 사람은. 그러면 이 양반들은 보통 한 2, 30만원 정도 뒷그림 보잖아요. 그러고 빠져요. 돌발을 잡았던. 왜? 이 사람들은 아는 거야. 그러니까 제가 이 타이틀을 유한속 무한이라고 적은 게, 돌발이 뜨잖아요. 돌발이 뜬다고 해서 원래 안 떼야 되는 그림이 뜨는 게 아니고, 예, 그 돌발 역시 퍼센테이지에 다 잡혀 있습니다. 예, 그림지 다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똑같이 이제 예시 진행에 따라만 패턴대로 주면, 예전에 이제 예시 확정 그림, 예시 확정 기계를 따졌을 때, 그러면 그림이 손님들이 조금 재미가 덜하니까 돌발이란 걸 넣어가지고 손님들한테 이제 쉽게 말하면 뜻밖의 행운, 뜻밖의 기쁨을 주기 위해서 프로그램 업자들이 돌발을 심어놓은 거거든요. 돌발. 예. 그러니까 그래서 돌발이에요. 돌발. 그러니까 제가 왜 오늘 영상을 돌발로 찍었냐면, 그러니까 이거는 뭐 하시는 분들마다 취향에 따라 다르고 타입에 따라 다른데, 제가 봤을 때도 돌발이 뜬다고 하고 마냥 좋은 건 아닌 것 같아요. 예. 돌발이 뜨면 무조건 그 뒤에는 하말이다, 빤다, 그건 아닌데 일단 시간이 지연이 될 가능성이 많아요. 돌발이 뜬 기계들을 패턴을 봤을 때. 그러니까 돌발이 뜨고 내가 쉽게 말하면 투입한 금액보다 크게 내가 상한 게 없다. 그러면 돌발 보고 한 1, 20만원, 물론 기계마다 다르겠지만 이제 시간당 얼마를 먹는 기계에 따라 당연히 그거는 뭐 천차만별이겠지만 어느 정도 이 정도 뒷그림 봤는데 확인까지 했는데 뒷그림이 안 올라온다. 그러면 빠지는 게 맞긴 맞다고 봐요. 예, 저는 그렇게 봐요. 예, 그러니까 제 업주로서 봤을 때, 제가 만약에 손님 입장에서 봤을 때는 돌발은 돌발이고 내가 원하는 그림은 원하는 그림 봐야 된다. 결국은 또 돌발만큼 아니면 돌발 이상으로 더 빠져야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 더 빠져야 돼요. <laughs> 아니면 물론 돌발 100만짜리 잡았는데 30만 40만원만 더 빨고 또 내가 기대하는 본 그림이 올라올 수도 있고, 그거는 모르는 거예요. 예, 그거는 진짜 저도 몰라요. 왜? 그래프를 PC로 연결해가 그래프로 쫙 보기 전에는 아, 돌발 하나 있네, 그 뒤에 얼마 먹고 얼마 뜬다, 이걸 확인하기 전까지는 그거는 몰라요. 예, 그걸 또 손님들이 알면 그러면 이제 일단 게임이 안 되는 거죠. 재미가 없잖아요. 읽어버리면. 예. 전에 쉽게 말하면 이 돌발이 그러니까 참 좋았던 게, 지금 강원랜드 가잖아요. 강원랜드. 강원랜드 가면 왜? 같은 슬로트 머신인데 어떤 슬로트 머신은 40대면 40대, 50대면 50대, 몇 대가 40대인가 하여튼 묶여가지고 내가 슬롯 돌릴 때마다 내가 10,000원을 소비할 때마다 100원이 올라가든 10,000원을 소비할 때마다 200원이 올라가든 가운데 잭팟 시상 들어가죠. 한마디로 간판 모아죠, 모아.
지금 이런 곳에서 터지는 거예요. 지금 여기는 슈퍼 메가 잭팟이라고 해서 지금 5억 6천만 원이 올라가고 있고요. 예. 이거는 지금 50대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50대가 연결이 돼서 50대에서 게임하시는 분들이 저렇게 계속 적립을 시키게 되고요. 그리고 50분 중에서 내가 운이 좋던 50대가 된 분이 한 분이 저 금액을 가져갑니다.
그러면 여기서 제일 크게 터진 거 얼마?
9억 100만 원이 나왔고요.
9억 타신 분은 어때요?
70대 여성분이었는데요. 꿈을 꾸셨대요. 저희가 세금은 제외하고 나머지 100만 원짜리, 1000만 원짜리 수표를 가져와서 그분 앉으시는 소파에다가 제가 한번 깔아드려서 몸빵석 한번 만들어드려요. 서비스 좋다. 그리고 돈 부채를 만들어서 부채질도 한번 해보고. 네. 그리고 그 자리에서 마지막으로 돈 한번 던져.
옛날 말로 따지면 모아. 그게 모아거든요. 그걸 간판 시상이라 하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기계에 쑤시는 것만큼 예를 들어 이 기계가 앞방 90%로 맞춰놨다 치자. 그러면 단순 무식하게 앞방으로만 따졌을 때 10,000원을 넣으면 9,000원을 뱉어야, 그러니까 10,000원을 넣으면 1,000원을 잃어야 되는데 손님 이제 유저 입장에서는. 근데 간판이 있는 거는 90%잖아요. 그러면 10,000원을 넣으면 똑같은 1,000원을 잃는 거는 맞는데 이 기계한테만 1,000원을 잃는 게 아니고 이 기계한테는 한 800원, 900원 잃고 나머지 100원, 200원은 간판으로 갑니다. 그 간판은 따로 있는 게 아니에요. 돌발 아닙니다. 어차피 간판 역시 강원랜드 가면 왜 그때 그랜저인가 차도 있잖아요. 차, 자동차 시상 하루에 10,000원이 할 때는 몇 대씩 나와요. 그게 그러니까 나는 슬로트 머신으로 그냥 재미삼아 돌렸는데 갑자기 자동차가 걸리는 경우도 있어. 예, 그러니까 그런 경우는 진짜 뭐 그 양반은 뭐 운 좋은 거지 논한 거지. 근데 그거 역시 강원랜드에서 따로 이 기계의 확률과 따로 차만 손님들한테 제공하는 게 아니고 이 기계의 확률에 다 잡혀 있습니다. 그러니까 간판이 있는 슬로트 머신은 내가 조금 더 빨린다 보면 돼요. 조금 더 보태준다 보면 돼요. 왜? 운이 좋아가지고 만약에 그 간판이 내 다이에 예를 들어 내가 뭐 양 하나 번 친다 하자. 11번 다이를 슬롯을 돌리고 있는데 이게 11번 슬롯으로 예를 들어 하고 뭐 8천만 원이다, 뭐 8억이다, 돈이 떨어질 때는 재수로 먹을 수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하나의 더 어떠한 가능성을 보고 하는 거지 확률은 똑같습니다. 예, 그러니까 간판이 있는 슬롯 머신이라고 확률이 90%고 간판이 없는 슬롯 머신이라고 확률이 92%다. 그건 아닙니다. 제가 강원랜드 기계 슬롯 머신을 정확하게 알지는 못하지만 제가 게임장을 쭉 해왔을 때 절대 프로그램이, 그러니까 게임장에서 절대 그래 안 합니다. 왜? 그럼 그 근거가 뭐냐? 그 근거에 대해서 말씀을, 예전에 로얄 포카 2 압니까? 로얄 포카 2. 쉽게 말하면 딱 여자 딜러 쫙쫙 나오고 카드 쫙 4개 나오고, 그때는 똑딱이가 필요가 없었죠. 왜? 손님들이 홀드로 잡아야 되니까. One pair two pair는 자동으로 잡아주는데 내가 잡기 싫으면 홀드 해제하고 그대로 돌려버리고 돌려버리고 하니까. 그래갖고 뭐 hold two pair 잡고 치면 뭐 봉이 뜬다든가, 쉽게 말하면 포카가 뜬다든가. 그때 파이브 카드가 있었죠. 그럼 파이브 카드가 뭐냐? 예를 들어갖고 내가 7포카를 R로, 그러니까 실화로 seven seven 스다크, 스페이드 다이아 하트 클로바 스다크 세븐 카드를 잡았는데 홀드를 잡고 카드가 5장씩 날라오거든요. 로얄 포카 2가. 로얄 포카 1은 거의 죽었고 로얄 포카 2가 굉장히 좀 많이 성행을 했죠. 그러니까 좀 손님들한테 인기가 많았죠. 그러면 갑자기 쪼카가 날라와. 아니면 7 3개에 쪼카 한 장 끼어서, 그럼 이것도 포카잖아요. 근데 이 4개를 홀드를 잡고 때렸는데 갑자기 7카드가 날라와. 그러면 7 5 카드잖아요. 5 카드. 5 카드가 뜨면 간판 시상이 내려오거든요. 그때 간판 시상 만땅이 200만원이었습니다. 200만원. 손님들한테 우리 가게에서 그때 운영을 할 때. 그러면 어느 기계에서 200만원이 떨어질지 몰라. 만땅 차면 200만원이거든요. 가득 다 차면 200만원 이상은 없어. 간판이 안 찹니다. 근데 예를 들어갖고 30만원부터 시작을 했거든요. 그 간판이. 그럼 뭐 40만원대 또 간판이 내려가가 떨어질 수도 있고 50만원대 떨어질 수도 있고 200만원 가득 찼는데 이틀까지 가는 경우도 있었어요. 그때는 간판으로는 안 올라갑니다. 돈이 다 찼으니까. 그러니까 왜 스핀 4개 다 차면 더 이상 우리 코인이 안 떨어지지. 그러니까 이거는 손님들이 오해하시는데 예전에 그것도 우리 로얄포카 뿐만이 아니고 간판 시상 있는 머신 돌릴 때 손님들이 많이 물어봤는데, 야 저거 지금 간판 200만원 다 찼다 이가. 그러면 내가 쑤시는 기계에서 일로 돈이 안 들어가야 될 거 아니야. 근데 돈 역시 들어가는 거 아니냐 이런 거 많이 물어보거든요. 안 들어갑니다. 예. 간판의 시상금이 만약에 200만원이다. 그럼 200만원이 다 찼잖아요. 그러면 간판에서는 돈을 안 먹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내가 앞방을 굴욕을 해놨다. 그러면 기계 확률은 그대로 기계와 다이다이로 96%, 그러니까 뭐 이 기계가 오늘 70%일 수도 있고 이 기계는 오늘 120%일 수도 있는데 그 기계 확률 그대로 내가 잡아놓은 확률 96 그대로 날아갑니다. 그대로 왜 들어가요. 근데 만약에 간판이 30만원부터 시작했다. 뭐 예를 들어서 뭐 한 10분 전에 내 옆다이에서 누가 간판 시상 뭐 150만원까지 찼을 때 먹었어. 간판 쫙 150만원 저 기계로 떨어졌다. 그러면 그때부터 또 돌릴 때는 기계 55대 기준이 전부 다 96%는 맞는데 이 기계로 따지면 확률이 96%가 조금 안 되죠. 내가 하는 기계는. 왜? 간판으로도 일부가 올라가야 되니까. 간판으로 1%가 올라가든 0.5%가 올라가든. 근데 그게 확률이 그렇게 크진 않아요. 손님들이 체감할 정도는 아닌데. 근데 이제 사람들이 항상 의구심을 가지죠. 왜? 가게에서 잡아놓은 확률에 의해서 이 간판만 야들이 공짜로 모아가지고 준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초보, 그러니까 한마디로 초보 어린이 분들 말고는 대부분 질라이들은 다 읽거든요. 그러니까 강원랜드도 마찬가지예요. 자동차 그때 내가 갔을 때 그래 아마 그랜저 맞을 거예요. 그랜저 그 대놓는다 아닙니까? 슬롯 돌리다가 그랜저 맞으면 그랜저 당첨되고 진짜 당첨도 되거든요. 당첨자 안 나올 때는 며칠씩도 안 나오고 그게 다 그 슬롯 기계 확률이 잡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은 간판이 있는 기계만 앉으려는 분들도 있어. 왜? 재수로 간판 시상도 먹을 수도 있으니까 그게 틀린 건 아닌데, 근데 간판 시상은 그 리미티드 한 개가 강원랜드 간판 시상이 한 개가 10억인가 얼마인가 모르겠는데 뭐 무한대인가 그건 모르겠는데 그 간판 시상금이 다 차기 전에는 무조건 기계 확률이 90%잖아요. 그럼 오늘 나는 한 89%, 90% 이하의 기계하고 논다고 생각하시면 100% 정확합니다. 왜? 내가 넣는 기계 중에 조금의 일부는 기계 40대를 모아놨다. 이 40대 중에 일부는 간판으로 올라가야 되니까 내가 쑤시는 기계에서. 그건 정확해요. 예. 그러니까 손님들이 알고 하든 모르고 하든 어차피 게임은 어떻게 보면 붕어눈깔 같은 진짜 특출난 손님들 외에는 대다수의 손님들이 어느 정도 감은 있어도 그걸 정확하게 패턴을 읽지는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복불복은 맞는데 그래도 알고 플레이를 하시는 거하고 모르고 플레이를 하시는 거하고 업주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어떤 업주분들은 이것도 모르고 그냥 기계 프로그램 들라가지고 기계 들라가지고 기계 업자들 와가지고 이거 그냥 이래가지고 가만 놔두면 됩니다. 지 알아서 랜덤으로 떨어집니다. 물론 예전에 간판도 쉽게 말하면 뭐 자꾸 조작을 한다 하면 쏘온다 하는데 쏘는 게 아니고 간판도 번호 내려주는 거를 굳이 연결을 하려면 연결을 할 수 있었어요. 근데 뭐 그렇게까지 장난을 뭐 치는 업주들도 있었는가 없었는가 모르겠는데 그런 것까지도 모르는 업주들도 많아요. 그러면 이거는 야 손님들 내가 압박해놓은 것보다 그냥 가라로 기계에서 돈 올려가지고 너한테 보너스를 내라, 손님들한테 뱉어주는 거 아니냐, 그럼 우리 가게가 압박해서 덜 먹는 거 아니냐, 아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아니에요. 업주분들 그거 어차피 자기가 맞춰놓은 확률에 대해서 똑같이 똑같이 갑니다. 예.
まだまだ。